안녕하세요. 오늘은 숙주나물을 볶아보겠습니다. 숙주나물은 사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했습니다. 파는 하나 정도 잘라주겠습니다. 고추는 두 개만 잘라줄게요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둘려주고요. 파하고 다진 마늘을 먼저 좀 볶아주세요. 저는 들기름 넣고 했는데 식용유나 포도씨유 같은 거 있으면 넣어주면 좋아요. 이렇게 좀 한참 놓아뒀다가 이렇게 뒤적거리면 밑에가 좀 이렇게 익었어요. 막 뒤적거리면 숙주가 좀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뒤적거려주면 좋아요. 또 한참 있다가 또 한번 이렇게 뒤적거려주면 밑에가 좀 익어가면서 잘 볶아집니다. 익어가면서 이렇게 물이 좀 나왔어요. 숙주에서. 그러면 들깨가루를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소금을 삼분의 일 스푼만 넣어주세요. 고추 썰은 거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렇게 하면 금방 이렇게 볶아졌어요. 숙주나물 볶음이 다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